얼굴도 더 어둡게 보이고 그래서 밝게 하고 싶어서 왔어요. 머리가 너무 부해가지고 조금 차분하게.
우아한 느낌으로 해서.
예, 예. 예, 예.
그러면 오늘 보시면은 새치가 많으세요.
예, 예.
많다 보니까 원래 기존에는 새치 염색이 어둡게밖에 안 됐었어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번에 사사키에서 나온 베이스 하이 커버가 있어요.
예,
베이스 하이 커버가 새치 염색을 밝은 염색으로도 커버를 해드릴 수 있는 염색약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한번 진행해드리면서 이제 밝은 레벨로 하니까 훨씬 더 화사해지실 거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얼굴형이 너무 이쁘신데 이쁜 얼굴형이 이 무거운 헤어스타일 때문에 지금 다 가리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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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오늘은 무거운 부분 가볍게 하고, 그리고 머리도 뒤로 자주 넘기시잖아요.
예, 예.
그죠? 그래서 넘겼을 때도 훨씬 더 깔끔한 느낌으로 오늘 한번 염색이랑 커트 해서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 네, 제가 감사하죠.
<laughs>
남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머리 하시나요?
오늘은 고객님께서 옛날에는 새치 염색이 어둡게밖에 안 됐었어요. 고객님께서는 어둡게 하다 보니까 피부톤도 어두워 보이고 분위기도 축 처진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으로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많이 무거워요. 무거워서 고객님의 얼굴형이 진짜 너무 이쁘신데 잘 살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훨씬 더 볼륨도 살려드리고, 넘겼을 때도 윗부분은 볼륨으로 풍성하지만 아래쪽은 조금 슬림하게 떨어지게 훨씬 더 우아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고객님이 새치가 많으신 편인가요?
네, 이제 보시면은 여기도 있으신데 특히 앞쪽 부분, 이런 부분들이 훨씬 엄청 많으세요. 네.
숨어있네요.
오늘 여기를 다 커버해드리면서 훨씬 더 깔끔한 이미지로 바꿀 수 있게 오늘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고객님 어떻게 변신하는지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쌤, 그럼 오늘 염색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염색은 사사키에서 나온 새치를 밝게 염색해줄 수 있는 베이스 하이 커버 코코넛 브라운 11레벨로 들어갈 거예요. 오늘 고객님께서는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이 적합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11레벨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원래는 11레벨 같은 경우 새치 커버를 커버하기가 좀 적합하지 않은 레벨인데, 이게 커버가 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네, 사사키에서 이번에 새치 전용으로 딱 나온 염모제여가지고 11레벨도 거뜬하게 새치를 커버를 하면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끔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옛날에는 우리가 새치 염색을 밝게 한다는 걸 생각도 못 했었는데, 이게 그러면 지금 이번에 나온 거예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 나무쌤이 계속 이 사사키 하이커버 쓰고 있잖아요.
네.
고객님들한테 실제로 저희가 계속 밝게 하면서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일단 고객님들께서 옛날 같았으면은 새치 염색이라 하면은 무조건 블랙 아니면 어두운 갈색, 어두운 브라운 이것밖에 안 됐었는데, 이제 고객님들께서 많이들 놀라고 오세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아예 어두운 색밖에 커버가 안 됐었는데 이번에 밝게 나온 염색이 있다 그래서 의심 반, 진심 반, 믿고 싶은 마음 반 해서 오셨는데, 하고 나면은 냄새도 적고 자극도 적고 특히나 새치 커버를 100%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이들 좋아하셔가지고 지금 베이스 하이 커버 염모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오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고객님들께서도 새치가 밝게 지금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이렇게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방문해 주시면은 고객님들의 환한 이미지와 분위기 제가 선물해 드릴 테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실제로 오늘 염색 한번 해보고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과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염색하고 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굴형에 맞춰서 제가 이쁘게 할게요.
예.
네.
나무쌤, 머리 감고 나온 거예요?
네. 네, 머리 감고 나왔습니다.
염색 잘 됐나요?
네, 앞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오늘 작업한 레벨이 11레벨이거든요. 확실하게 커버된 게 보이실 거예요.
커버가 다 됐다.
네.
오, 좋습니다.
이제 여기 사이사이도 보시면 새치가 완벽하게 커버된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커버가 되네요. 오, 좋습니다.
네. 네, 이제 커트 들어갈 겁니다.
고객님은 평소에 이렇게 커트하시면서 불편했던 게 있으셨어요?
네. 아니, 이제 커트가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안 해주니까 제가 좀 얼굴형이 조금 긴데 그 뒤에를 길게 해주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조금 짧아야, 예, 얼굴이 조금 커버가 되는데.
아, 나무쌤 오늘 커트 어떻게 들어가요?
오늘 커트는 고객님의 얼굴형을 보완을 해드리면서 뒷머리는 기존보다 짧게 잘라드릴 거고, 그리고 귀 뒤로 넘겼을 때도 확실하게 슬림한 걸 라인을 잡아드리면서 위쪽 볼륨은 굳이 드라이를 안 하셔도 확실하게 살 수 있는 볼륨감을 만들어 볼 겁니다.
예.
항상 보면은 고객님들께서 이쪽 부분은 되게 무거워하셔가지고 불편하시잖아요. 이 부분도 오늘 다 해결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럼요.
머리 자르고 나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 해드리면서 얘기 나눠보면은 재밌어요. 저 행복해요, 저는.
아, 그것도 사람을 좋아해야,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주.
예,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 저희가 좀 고집하는 게 있거든요, 우리가.
다, 원래 저도 커트를 엄청 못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저희 원장님한테 커트 교육을 받고 이제 진짜 혼자 연습을 많이 했어요.
아,
그러다가 저희 엄마 딱 집 내려가서 잘라드렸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약간 보브컷 느낌으로 자르시거든요. 볼륨도 잘 살고 라인도 확실하게 잡아주고 하니까 이제 미용실 안 가세요.
그치. 예.
저만 내려오길 기다리세요.
진짜 제일 부러운 게 그거예요. <laughs>
<laughs> 확실하게 배우기 전까지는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부모님이 저를 기다리시니까 더 좋고, 또 자주 안 보니까 더 애틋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자주 보면 안 돼요.
맞아요. 가끔 봐야 돼.
맞아요. 가끔 보니까 더 좋아져요, 사이가.
예. 그래, 요때라도 좀 엄마한테 잘해줘요. <laughs> 와이프 생겨봐, 이제 끝이야.
그쵸. 그쵸. 네.
나무쌤, 머리 완성되고 있는 건가요?
네, 이제 거의 다 완성됐고요.
오, 머리 이쁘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라인 이제 조금씩 더 다듬고 있고,
예.
예뻐지셨어요.
네, 훨씬 더 환해지셨어요. 네.
신기하다. 나무쌤이 보면 고객님들을 되게 기분 좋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세요? 머리 이렇게 해보시니까?
네, 너무 좋아요. 밝게 색깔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지금.
그죠?
네.
얼굴이 환해지셨어요. 근데 신기하다.
네.
머리 어떠세요, 고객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깔은 어떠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게 잘 나왔어요. 커트도 너무 예쁘게 잘 쳐줘가지고 가볍게 아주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신기한 게 색깔이 밝아지고 뒷부분이 슬림해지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좋습니다.
원래 고객님께서는 보브 느낌의 커트로 하셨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고객님의 머리를 뒤로 묶었었을 때 얼굴형이 더 강조가 되면서 훨씬 더 밝아 보이셨거든요. 짧은 느낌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세련되실 것 같아서 고객님들이 느끼셨을 때 뒤에 있는 머리카락이 보이지가 않아서 훨씬 더 깔끔함을 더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귀 아랫부분은 슬림하게 만들어줬어요. 윗부분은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볼륨감을 확실하게 살려드리면서 이제 따로 굳이 드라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커트를 이제 원하시는 볼륨감에 맞추고 원하시는 슬림감에 맞춰놨기 때문에 만약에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제 가벼운 드라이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볼륨감이 너무 좋은데요?
맞아요.
이 스타일은 좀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이 스타일은 머리 길이가 어중간하거나 볼륨이 죽어가지고 볼륨을 확실하게 살리고 아랫부분은 확실하게 슬림하게 하면서 얼굴형을 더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를 찾아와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새치는 커버가 100% 됐나요, 나무쌤?
네, 그럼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아까 앞쪽에 많았었어요.
네, 소개도 아까 많았는데. 네.
보시면은 아예 다 커버가 됐고, 특히 여기가 많았었거든요.
그러네요. 네.
여기 보시면 퍼센트 커버가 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번에 사사키에서 나온 염색약이 냄새도 안 나고 고객님들 두피에 닿았을 때도 자극이 엄청 많이 줄었어요. 새치 염색을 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다 물어보면은 냄새도 안 나고 자극도 없어서 진짜 좋다고 하셔가지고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새치를 어둡게밖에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또 밝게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 너무 좋습니다. 세상이 계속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고객님 너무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요즘에 고객님들께서 염색이랑 커트하러 되게 많이 찾아와 주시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고객님들 변화되는 모습 보여주시면 저희 구독자님들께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숏컷, 보브컷, 새치 염색에 관한 내용들은 많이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 답변해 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히 재밌게 잘 봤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